탄수화물 당이 올라가는 걸 무조건 줄여야 된다 이래서 수험생 중에서도 그 탄수화물 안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큰일 나요, 여러분.
어, 무시무시한, 네.
왜냐면 좋은 음식을 잘 드셔야지 살이 빠져요.
자,
다이어트는 식이가 팔십 퍼센트고 운동이 이십 퍼센트예요.
시가 팔십 퍼센트. 네, 어.
저는 실제로 이십 년 넘게 먹고 있어요. 또 저 그거 안 먹으면 오늘 <laughs> 너무 기운이 없네, 막 약간.
어, 이십 넘게, 네.
뭐니 뭐니 해도 기본은 단백질이에요.
어, 단백질, 네.
저는 단백질이, 왜냐면 제약 계열의 이제 영업의 비밀을 제가 하나 알려드리면 <laughs> 음.
어, 네, 말씀해 주세요. 네. 한편으로 전 공부할 때 이렇게 앉아만 있으니까 살이 엄청나게 찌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거 되게, 되게 스트레스죠.
예. 되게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수험생 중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음. 어.
꼭 댓글에 뭐가 있냐면, 변호사님 저는 수험 기간에 살이 쪄서 너무 스트레스입니다. 그런 사람들인데 혹시 이런 고민을 토로하는 분도 있으신가요?
<laughs> 저는 되게 궁금하고, 반대로 여자들은 살이 찌면 허벅지가 이렇게 붙는 느낌이 앉아있을 때 그게 너무 싫은데 남자분들도 그런 고민을 하나요?
아, 네.
배, 배가 나오나요?
남자는 배가 붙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laughs> 어.
배랑 저의 다리가 만나는 느낌, 이런 느낌을 보통 이제 많이 받게 되죠.
아, 그래서 어, 아, 이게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그 저희가 활동량이 작으니까 우리가 살이 찐다는 거는 되게 단순하거든요.
네. 네. 어, 네.
먹는 칼로리만큼 소모를 못하면 지방으로 쌓여서 살이 찔 수밖에 없어요.
음. 네.
근데 공부를 해야 되니까 칼로리를 또 줄일 수가 없잖아요.
네네. 그
그러니까 저는 그 고민을 좀 많이 하는 게, 그러니까 저희도 그러니까 머리를 많이 쓰고 하루 종일 이제 막 이런 일을 많이 하는데, 저탄고지 요새 이런 게, 그러니까 계속 뭐 혈당 스파이크, 뭐 요새 저속노화에서 무슨 탄수화물 당이 올라가는 걸 무조건 줄여야 된다 이래서 수험생 중에서도 그 탄수화물 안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탄고지? 네. 네.
그러니까 큰일 나요, 여러분.
어, 무시무시한, 예.
왜냐면 우리 머리에서 brain, 뇌는 탄수화물만 영양소로 쓰거든요.
잠깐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이거를 안 드시면, 어, 집중력도 떨어지고 공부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너무 많은 양을 먹지 말라는 거지. 그래서 근데 이거를 하면서 또 얘기하면 원장님 그러면 저 이거 먹고 싶은 간식이라고 다 먹어도 돼요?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그건 아닌데 이제 딱 명확해요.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드시는 것만큼 우리가 소모를 못 하니까 드시는 것 중에 분해 활동을 위해서 이제 우리가 권장되는 그 탄수화물 양만큼은 드시되 이제 간식을 여러분들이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음.
특히 이제 특히 보면 젊은 분들, 저희, 어 이제 한 이십 대 지나서 혼자 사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간식을요? 어. 어, 많죠. 네.
그래서 저도 막 그렇게 혼자 지내고 이럴 때 어 뭐 지금도 사실 아침에 막 챙겨 먹지를 못하거든요.
어렵죠. 네.
그러면 딱 지나가다가 우리 스카나 뭐 어디 공부하러 가다가 회사 밑에 이렇게 아침에 커피향이랑 빵 이렇게 냄새 나면 저거 세트 파는데 저거 사 먹을까 이런 고민 많이 하잖아요. 덩, 던킨 이런 데 지나가다가.
많이 하죠. 네.
근데 그렇게 되면 아침에 뭐 그런 뭐, 뭐 이제 바닐라 시럽 들어간 어, 커피와 여러분들이 쿠키나 빵을 먹었어요. 그러면 미친 듯한 혈당 스파이크가 확 일어나요.
네.
중요한 게 뭐냐면 그 혈당 스파이크가 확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그러니까 혈당이 올라가고 나서 나중에 뚝 떨어진 게 혈당 스파이크라고 그러는데, 혈당이 일단 확 올라가게 되면 우리 몸은 고갈이 돼야지 몸에 있는 지방을 꺼내서 쓰기 시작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속 그 달달한 걸 계속 드시면서 운동을 하셔도 당이 계속 몸에 가잉이 돼 있으면 지방으로까지 가지가 않아요.
아, 네. 네. 쓰질 않는다.
예, 그러니까 살이 빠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운동을 하시면서 살을 빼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당 제한을 좀 잘 하셔야 되고, 하지만 수험생분들은 너무 철저하게 당 제한을 하시면 안 되는데, 그렇다고 간식을 그걸 마음대로 드시면 안 된다는 거죠.
하지 않는다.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커피 이런 거 드실 때 좀, 좀 주의하시고, 특히 음료수가 제일 안 좋아요.
아. 조심하시고. 음료수가요?
어, 그러니까 스포츠 음료나 액상가당이 들어있는 정제된 그런 탄수화물 들어있는 편의점에 파는 간식들이 대부분 다 그래요.
네. 의외로 <laughs> 저희 수험생 그거밖에 안 먹거든요.
네, 그래서 뭐 스포츠 이온 음료 뭐 이런 것들 보면 여러분들께 중요한 게 이렇게 음료수 사가지고 이렇게 뒤에 성분표 딱 보시면 당류라고 적혀있어요.
네.
당류.
네, 당류. 네.
그게 하루에 우리가 오십 그램 이상을 드시면 안 되는데 식사를 하시면서도 섭취를 하시기 때문에 음료수 사실 때 그게 오 그램 이상이 넘어가는 거를 안 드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오십 그램. 네.
그러니까 정말 남자분들은 그것 때문에 살을 못 빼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그러니까 요즘에 그래도 제로 콜라나 막 제로 음료수 많이 나오고 있는데 막 서양 사람들 보면 막 커, 가서 보면 콜라 이만한 거 먹잖아요.
아. 엄청 큰 거 먹죠.
맨날 끼, 끼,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몸도 이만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것처럼 그러니까 그런 탄산 음료나 그런 이제 음료수에 들어있는 당류들을 굉장히 좀 조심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여자분들은 제가 다 알아요.
네. 어. 조심해야 되고.
그 우리 그 스카 이런 데 가면 이렇게 탁 열면 간식 그 통 있거든요.
아, 통 있어요?
<laughs> 초콜릿, 사탕, 젤리 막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되게 해서 너무 당 떨어질 때는 어떻게 하면 야크 초콜릿, 어, 어, 그런 것들 좀 드시면 좋아요.
네. 다크 초콜릿. 아.
그래서 뭐 그런 거 들고 좀 귀찮지만 그 방울토마토 이런 거 씻어서 가지고 다니면 굉장히 좋겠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간식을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그런 이제 정제된 이제 당들이 많이 들어있는 것들이 염증도 또 많이 일으키거든요.
간식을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몸에 또 컨디션이 안 좋아지고, 여러분들 그 부종 이런 거 굉장히 또 앉아 계신 분들은 또 신경 많이 써요.
네. 네네.
여자분들은. 그래서 뭐 그래서 부종 빼는 뭐 호박즙이나 뭐 브로멜라인 뭐 이런 뭐 그다음에 뭐, 뭐 센시아 뭐 정맥류 약까지 막 오만 걸 다 드셔요. 여자분들 보면.
네.
근데 그런 것보다 굉장히 중요한 거는 몸의 염증 상태를 없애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러시려면 아까 말씀드린 당류, 그러니까 간식, 그다음에 그런 것들 좀 조심해서 드셔야 돼요.
어. 당류.
음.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챙겨야 되는 탄수화물이나 당 같은 거는 섭취를 하고 수험생.
음. 그거는 식사하시면서 다 자연스럽게 섭취가 돼요.
네. 잘 섭취가 되고, 네.
그래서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엑스트라로 과일들이나 뭐 이렇게 간식 같은 거를 많이 안 드시는 게, 예, 특히 이제 그 수험생들 부모님이랑 같이 지내시는 분들 우리, 우리 많이 해봤죠.
네. 많이 안 먹는 게 좋네요.
고등학교, 대학교 때 집에 늦게 막 열한 시, 열두 시 공부하면 아우 우리 우리 새끼 고생했다. 그래서 엄마가 과일을 이만큼 주시는데 사실 그거 먹고 나면 이제 혈당이 쫙 올라왔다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면서 이제 무기력증에 빠지면 <laughs> 졸리고 막 약간.
아, 고생했다. 막 무기력증. 아.
그래서 과일이 사실은 예전에는 참 저희가 좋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에는 좀 과일이 이제 뭐 식사 대신에 어느 정도를 먹는 건 괜찮은데 식사를 다 하시고 그거를 과일을 또 막 과잉하게 드시면 좋지 않아요.
음, 그거 좋지 않네요.
특히 여름철에 뭐 빙수 이런 거 여러분들 많이 드시잖아요. 그리고 과일 주스 습관적으로 많이 사 드시잖아요.
네네, 그렇죠. 어,
근데 그 과일 주스 저희가 뭐 커피 전문점에서 파는 과일 주스가 사실은 이게 시럽이 안 들어가면 팔리지가 않아요.
팔리지 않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사실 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어, 주의를 해야겠네요.
근데 이제 먹지 말라가 아니라 잘 먹어야지 살이 빠지는데, 그래서 단백질을 진짜 잘 챙겨 드셔야 돼요.
잘 먹는다.
단백질.
단백질을요?
근데 또, 어, 그 저는 혼자 사는데 고기를 뭐 어떻게 끼니 때마다 어떻게 먹습니까?
어, 어, 네네.
그 단백질은 사실은 한꺼번에, 그러니까 내가 이번 주에 고기 두 번 먹었으니까 단백질을 충분하게 먹었어, 이게 안 돼요. 왜냐면 단백질은 계속 없어지기 때문에 매일매일 매 끼니 때마다 사실, 어, 뭐 <laughs> 근데 고기만 있는 게 아니니까요.
그게 안 돼요? 어, 네. 어, 끼니 때마다 고기를 먹어야 되는. <laughs> 네네, 거의 안 돼.
뭐, 다, 뭐, 예, 콩도 있고, 그 다음에 생선도 있고, 뭐, 두부에도 있는데, 제가 다 알죠.
콩에도 있고 막 그죠? 생선 뭐
우리 또 이렇게 일 인 이렇게 계시는 분들은 그런 걸 <laughs> 못 챙겨드려요.
그런 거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 혼자 산다 이런 데 보면 연예인들도 컵라면 먹을 때 그 완숙란 이런 거 같이 넣어 먹고 이러잖아요.
아, 네네, 너무 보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사실 그런 거 하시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그리고 남자분들은 특히 샐러드 싫어하시지만 한 번쯤은 좀 요즘에 그런 게 뭐 연어나 계란 이런 것들 많이 들어가고 뭐 키노아 콩이나 이런 거 들어간 샐러드도 많이 팔잖아요.
좋다. 음, 네네,
그래서 그런 거 좀 드시기 싫어도 그런 것들 조금 드시는 것들 좀 하시는 게 좋기는 해요.
네.
그러니까 단백질 파우더 이런 것도 괜찮고 음료도 괜찮은데 그것도 고르실 때 당류 보셔야 돼요.
어, 네.
그러니까 요즘은 그래도 많이 낮아졌는데 예전에 막 나온 초기 단백질 음료들 보면 막 당류 이십 그램, 삼십 그램 이럴 거면 바나나 우유를 먹지 왜 이걸 사 먹지 <laughs> 할 정도로 그런 것들이 많아서 여러분들 오늘 배우셨으니까 항상 그 편의점에서 간식 고르실 때 음료수 고르실 때 당류만 좀 잘 챙겨도 좋고, 그 다음에 말씀드렸죠.
어, 아,
오십 그램 미만으로 먹어라.
네.
근데 단백질은 또 어느 정도 드셔야 되냐면 성, 그러니까 우리 체중에 그램을 붙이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금 더 드시면 좋은데 일 점 이, 일 점 이까지 드시면 좋은데, 여러분들이 막 운동을 막 하시는 분들은 아니, 근육을 키워야 되는 거 아니니까 우리는 생존을 위해서 단백질을 먹어야 되니까 그러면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요.
어, 네. 네.
칠십, 칠십 킬로그램다 그러면 대략 칠십 그램을 먹어야 되는데 칠십 그램이면, 어, 단백질이 칠십 그램이지 고기 칠십 그램이 아니에요.
칠십 그램인데. 아, <laughs>
<laughs> 많이들 헷갈리는데 그렇게 하면 달걀이 막 열 몇 개 되고 이러거든요.
네, 네.
이제 그러니까 대략 그냥, 어, 한 손바닥만큼의 고기 정도를 좀 드실 수 있으면 좋은데, 그 대략 제가 그거를 제, 제 체중의 한 오십 그램 정도로 제가 계산을 해봤을 때 아침에 뭐 달걀 하나, 게, 뭐 치즈 한 장, 뭐 견과류 조금, 뭐 점심 때도 뭐 반찬 드시면서 뭐 약간 주먹만큼의 이제 뭐 두부 등 콩이나 뭐 고기 종류 좀 드시고, 그 다음에 엑스트라로 이제 저녁 때 드신다 그러면 또 달걀 뭐 한 두세 개 정도나 뭐 이 정도만 이렇게 드셔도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일 인 가구 혼자서 잘 못 챙겨 드신다는 분들은 진짜 막 계속 컵라면 드시고 막 너무 막 이렇게 막 빵 사 드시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네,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조금 습관적으로라도 그런 단백질 그런 것들, 간식들을 좀 드시거나 아니면 파우더 같은 것들 좀 챙겨 드시는 게 좋아요. 근데 제가 얘기하면 저희 환자분들 원장님 단백질은 너무 비싸요. <laughs>
음, 그쵸. 고기라고 대부분 생각하고 그러니까 너 달걀도 비싸죠, 맞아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달걀도 사실은 요즘은 비싸고 다 비싸니까.
예.
근데 아 근데 참 좀 안타깝긴 한데 그래도 좀 신경을 잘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좋은 음식을 잘 드셔야지 살이 빠져요.
자, 어...
그러니까 먹는 그러니까 시, 다이어트는 식이가 팔십 퍼센트고 운동이 이십 퍼센트예요.
시가 팔십 퍼센트. 네, 어,
어떤 분들은 운동이 십이고 수면이 십이다까지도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수험생분들이 수면이랑 운동을 잘 못하시니까 식이로 조절을 하셔야 돼요.
네. 식이로, 식이로.
식이로. 그러니까 그리고 어 약간 저는 근데 좀 해보니까 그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간헐적 단식이라 그래서 저녁을 좀 드시고, 그러니까 저녁에 한 만약에 일곱 시 정도에 이제 드셨어요.
네, 네.
그러면 좀 간식을, 야식을 안 드시는 게 일단은 중요해요.
야식을 안 먹는, 아,
예, 그게 되게 중요해요. 저희가 또 치킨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좋아하죠.
예, 근데 그 치킨도 이제 껍데기 좀 벗겨서 드시고, <laughs> 구, 그러니까 튀긴 거 말고 오븐에 구운 닭 이런 거 좀 드시면 좋고, 떡볶이 이런 거 드시지 마세요.
아, 네네. 어, 드시 먹고요.
그러니까 약간 탄수화물 좀, 좀 멀리 하시고, 근데 야식을 안 드시고 한 열두 시간, 최소 열두 시간 정도의 공복을 지키는 게 좋은데, 그러면 밤에 일곱 시에서 아침 일곱 시잖아요.
음, 네, 네.
내지는 밤 아홉 시에서 아침 아홉 시까지는 순수한 공복을 좀 지켜주는 게 좋아요.
어,
그래야지 이제 그, 그 시간 동안 당이 떨어지면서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이 활동을 하면 이제 에너지가 소비가 되기도 하고, 근데 공부를 해야 되는데 너무 이제 당이 좀 떨어진다 그러면 아침에 뭐 두유나 약간 뭐 이렇게 좀 너무 과, 그러니까 탄수화물이 많지 않은 그런 뭐 요거트나 뭐 이런 것들 조금 드시면 좋고요.
음,
근데 그런 단식 시간 동안 우리 몸에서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냐면 또 한 가지는 좀 염증을 없애주고 세포를 수정하는 능력이 있어서 암을 예방된 오토파지라고 이제 잘못된 세포를 우리 몸에서 없애주는 수정 능력이 있어요.
네. 어, 네. 암을, 어, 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건강이 되게 중요하시니까 하실 수 있으면 아까 말씀드린 거 요약하자면 탄수화물을 멀리하고 단백질은 챙겨 드시고 하실 수 있으면 열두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의 공복을 좀 지켜보시는 거, 어, 요거만 하셔도 살 잘 빠져요.
그시, 어. 야, 놀랍네요. 저는 일단은 어, 밤에 이제 술 먹고, 그다음에 집에 들어가서 새벽 두 시쯤에 라면 끓여 먹고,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마시고 빵 먹고, 과일 주스 마시고, 이거 어마어마하게 살만 찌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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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별로 다 안 좋아 보이시는데.
습관들인데, 어, 놀랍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숨겨진 살이 많기 때문에 제가 딱,
네. 근데 술을 드시고 그 밤에 라면을 드시면 안 돼요. <laughs> 일단은 그걸 한번 끊어보시고.
아, <laughs> 네,
근데 술을 드시고 나면 다음날, 어, 혈당이 떨어져요.
네.
그래서 뭔가가 또 막 땡기거든요.
아, 땡기고, 네.
더 배고프고. 그래서 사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는 술이 좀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다 제일 최악이 라면 먹고 주무셨는데 다음날 일어났는데 허기지니까 또 짬뽕으로 해장하시고 뭐 이러면 그냥 <laughs> 네.
네네. 그래서 안 좋네요. 허기지죠. 짬뽕 해장하고 또 해장술도 먹고 뭐 이런 정말 안 좋은 습관이고. 그게 옛날에 이제 고시촌이라고 그래가지고 공부한, 지금도 이제 공시촌도 있고 그런데 그 안 좋은 습관 가진 분들이 계시고 그분들하고 한번 이제 같이 뭔가 이렇게 어울리기 시작하면은 자꾸 그게 끌려가거든요.
음. 음. 음.
오늘 뭐
저 친구도 그 경찰 공무원 준비하는 친구가 노량진에 있던 친구였어요.
네네.
제가 놀러 자주 갔었는데 거기 앞에 그 컵밥이랑 토스트 먹고 게임방 가고 막 <laughs> 그래서 근데 사실 스트레스 풀 만한 요소가 그거밖에 없는데, 근데 좀 이렇게 뭐 아예 드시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이제 너무 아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좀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
네. 아, 컵밥도 맞습니다. 게임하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없죠. 좀 절제를 하고 그죠?
아, 이거 먹고 이거 이게 진짜 몸에 안 좋은 것만 계속 <laughs> 먹으면서 막 이러시는데, 아 그것도 있어요.
맞아요. 예, 예.
그 여자분들 중에 시간이 없으니까 또 쓸데없는 그런 다이어트 영양제랑 막, 막 요즘에 뭐 무슨 그 애사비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네. 어, 그래 드신 분들 있죠?
애사비?
어, 못 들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애사비가 apple cider vinegar라고 이제 식초인데 이게 혈당을 떨어뜨려주고 살, 살을 빼게 해주고 왜 이래 <laughs> 그냥 먹지 말고 이것도 안 먹으면 안 돼?
네.
그러니까 왜 꼭 그거를 사 먹으면서 이걸 먹는 거야? 막 약간 <laughs> 그처럼 사실 그런 영, 그러니까 약이 아니에요.
아, 그, 그렇네요. 예. 아, 네네, 그쵸.
건강 기능 식품이잖아요. 그러니까 식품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여러분의 살을 이렇게 쑥쑥 빼주게 할 거라는 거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 또 심지어 어떤 분들은 막 이뇨제 드시거나 설사약 드시거나 막 차전자피 막 이런 변비약 같은 거 먹으면, 근데 그게 진짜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그냥 뭐 배변 활동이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너무 막 그 오히려 막 가르시니아 이런 또 성분들은 속쓰림도 유발할 수 있어서 저는 굳이 수험생분들은 그런 이제 뭐 다이어트 보조제나 뭐 이런 약 같은 것들은 좀 안 드셨으면 좋겠다.
네. 음, 배변을 좋아하는 거, 어, 네. 안, 안 먹는 게 좋다.
네.
알겠습니다. 한편으로는 지금 우리 수험생분들 중에 영양제를 챙겨 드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그렇죠.
음, 굉장히 많죠. 네.
예, 저도 공부할 때는 포도당을 주기적으로 먹었었거든요. 뭐 그다음에 뭐 키토산 이런 것도 먹고 그랬는데 혹시 원장님께서 추천해 주신 것들인지 궁금합니다.
음, 어, 혹시 좀 효과를 보신 영양제가 있으신가요?
저는 플라시보를 무지하게 잘 받아서요. 저는 뭐 아무거나 먹어도 기분도 좋고 공부 하루 종일 잘 되고 그랬어요.
어, 예, 일단은 이제 수험생분들은 어, 이제 그 영양제를 먹는 목적이 있다 그러면 첫 번째는 일단은 피로 회복이랑 체력이잖아요.
아, 네. 네네.
그러니까 그 체력이라는 거는 에너지잖아요.
에너, 에너지.
에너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화학 시간에 배우는 에이티피 이런 거 들어보셨나요? 에이티피?
아, 못 들어봤습니다.
그 여기 또 이- 이과생들은 다 끄덕끄덕 나를 괴롭히던 에이티피 Krebs cycle <laughs> 하면서 집어 던지고 싶은 막 <laughs> 그런 거 저희한테 이렇게 다크서클을 내려오게 하는 사이클이 있는데, 거기에 그러니까 최종 산물로 나오는 게 에이티피라고 탁 튀어나오는 걔가 에너지예요.
음, 아, 그, 아, 그런 게 있군요.
에너지.
네.
근데 그 걔가 이렇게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드신 탄수화물과 단백질, 지방에 이렇게 싹 돌아서 에너지로 탁 이렇게 나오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모든 영양분들이 에너지 영양제라고 해서 만들어내는 것들이 있는데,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에너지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게 비타민 B군.
네. 네. 비타민 B군요. B.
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제약회사 브랜드마다 비타민 B의 고용량들이 들어간 영양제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그래서 그 비타민 B가 그 대표적인 그 에너지 사이클을 돌아가게 하는 그 효, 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꼭 챙겨 드셔야 된다 그러면 저는 비타민 B를 꼭 챙겨 어, 챙기고, 그 중에서도 이제 티아민이라는 비타민이 있는데 거기서 벤포티아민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흡수와 활성형이 이렇게 좀 높아진 영양분들이 있어요.
어. 네. B를 챙겨 먹어라. 오. 네.
그래서 근데 그런 것들이 좀 훨씬 더 효과가 좋으니까 드시면 좋은데, 좀 단점은 속이 좀 메스껍거나 쓰릴 수도 있어서 너무 고용량은 안 드시는 게 좋고, 그래도 뭐 너무 비싸지 않아도 저는 비타민 B군이 들어가 있는 영양제를 꼭 드시고, 저는 실제로 이십 년 넘게 먹고 있어요.
어, 네.
너, 저 그거 안 먹으면 오늘 <laughs> 너무 기운이 없네 막 약간 약간 저도 그럴 정도로 비타민 B군은 굉장히 좋고요.
어, 이십 넘게. 네. 아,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좀 도움되는 게 마그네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그네슘요? 네.
그래서 어 근데 수험생분한테 또 필요한 게 약간 긴장, 이완 이런 거잖아요. 근데 마그네슘이 우리 몸에서 한 뭐 수백 개, 수천 개의 그 반응 효소, 그러니까 이게 우리 몸에서 반응들이 일어나잖아요.
네네. 네.
뭐 에너지를 만들기도 하고 소화를 시키기도 하고 근육이 합성되는데 거기에 모든 과정에 마그네슘이 다 들어가요.
마그네슘 들어가요.
그래서 인간의 생존에 마그네슘이 없으면 우리 몸이 돌아가지가 않을 정도인데, 근데 마그네슘이 또 하는 역할이 어, 여러분들 공부하다 보면 막 눈 떨리고 막 이런 거, <laughs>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의외네요. 네. 네. 눈 떨리죠. 막 더더더 떨릴 때 있죠.
예. 그 종아리 쥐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네.
이게 그런 식으로 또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근데 근육의 수축과 이완에 굉장히 중요한 성분이에요. 그래서 마그네슘을 그래서 잘 드셔주시면 어, 그러니까 수면이나 그러니까 영, 그러니까 이완 이런 데도 굉장히 도움이 잘 되고 에너지를 형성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어.
그리고 어, 근데 이 마그네슘이 권장 섭취량만큼을 먹는다 해도 몸에서 잘 흡수가 안 되고, 특히 술, 담배 하시는 분들은 비타민이랑 이런 이제 뭐 미네랄 이런 것들이 영양제를 드셔도 흡수가 잘 안 돼요.
먹어도 잘 안 되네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있어서 조금 고 술, 담배를 내가 많이 하신다는 분들은 조금 고용량 드시는 것도 괜찮아요.
어.
예, 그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게 저는 사실 아르기닌이 굉장히 중요한데, 요새 아르기닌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일단 혈관을 이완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네, 어, 알겠습니다. 아르기닌요? 네.
그러면 브레인으로 가면 혈류가 잘 가면 여러분들 머리나 머리가 잘 돌아가 집중력이 좋아지실 테고, 근육으로 잘 가면 운동을 하시 근육이 잘 붙고 약간 체력이 좀 좋아지는 효과도 있고, 또 그뿐만 아니라 성장 호르몬을 몸에서 분비를 도와줘요.
네.
어, 원장님 저희는 <laughs> 키가 다 컸지 않습니까?
음. 네.
근데 하지만 우리는 성장 호르몬이 성인한테는 어떤 효과가 있냐면 어, 몸을 재생시키고 합성시키고 리페어해주는 역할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막 이렇게 공부하시고 머리도 많이 쓰셨고 오늘 체력도 떨어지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성장 호르몬이 이제 자는 동안 분비돼서 그거를 좋게 만들어준단 말이에요.
어, 유지하는 거네요. 어.
그래서 체력 형성에도 좀 도움이 많이 되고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돼서 저는 아르기닌도 추천드리는데, 아르기닌도 마찬가지. 고용량이 처음에는 한 삼천 밀리리터 정도도 고용량인데 요즘은 경쟁하듯이 육천 밀리리터 막 이상도 나오는데 아르기닌도 속이 쓰릴 수 있어요, 여러분.
음.
그러니까 좀 너무 처음부터 고용량 드시지 마시고, 그리고 근데 아르기닌은 또 하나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음, 단백질이다 보니까 남자분들 통풍 있으신 분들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래서 요산 수치 높으신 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콩팥 안 좋으신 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급성 염증 상태일 때는 안 드시는 게 좋은데, 뭐 입술에 여러분들 포진 같은 거 생기는 경우 있잖아요.
네. 음. 네. 안 먹고 뭐. 네네네. 그거 있죠. 네.
이제 그 수험생분들 그럴 때 그거 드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그 포진 바이러스가 아르기닌을 먹이로 삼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그거는 좀 안 드시는 게 좋아요.
아, 안 되고요. 음. 주의하는 게 좋다.
음, 음.
어, 재밌네요. 아르기닌 장어에 막 많이 들어있다는 게인가요?
예, 그 장어, 굴 이런 데도 많고, 그래서 저도 아, 그 아르기닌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식사 그런 거 잘 챙겨 드시면 좋은데 저희 그거 잘 못 먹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 좀 드시면 좋아요.
네. 거의 못 먹으니까, 네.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기본은 단백질이에요.
어.
저는 단백질이, 왜냐면 제약 계열의 이제 영업의 비밀을 제가 하나 알려드리면 <laughs> 저희가 먹는 뭐 콘드로이친, 콜라겐, 뭐 모든 그런 것들이 사실 우리 몸에 들어가서 연골이나 피부나 뭔가를 재생을 하잖아요.
단백질, 네. 어, 네, 말씀해 주세요. 네.
근데 이런 것들을 먹으면 우리 몸에서 아미노산 분자 다 이거로 다 분해가 됐다가 필요한 곳에 가서 다시 합성이 된단 말이에요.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물론 뭐 그런 것들을 먹는 게 더 좋긴 하겠지만, 내가 막 공부하면서 이런 것들을 다 못 먹어서 피부도 막 이거 무릎이 아픈데 손목이 아픈데 원장님 콘드로이친 <laughs> 먹어볼까요?
그랬다가
콜라겐 피부도 뭐 비오틴 머리가 좀 요새 빠지는 것 같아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런 분들은 단백질 잘 드시면 돼요.
단백질을요.
단백질. 예, 단백질만 잘 드셔도 뭐 되니까 그런 것도 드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너지나 이제 나의 긴장감 해소나 뭐 이런 것들 위해서는 비타민 비군, 마그네슘, 뭐 아르기닌 이런 것들 저는 좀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그거 많이 물어보세요.
어.
뭐 인지질, 뇌 인지질을 구성하는 phosphatidylserine, 그리고 뇌 신경물질을 뭐 하는 콜린, 뭐 이노시톨, 뭐 여러 가지 이런 성분들이 있는데 뭐 그런 것들 다 드시면 좋기는 하죠.
아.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인지질이나 뭐 이런 것들을 다 합성, 인지질을 합성할 수 있다고 집중력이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어, 저, <laughs> 제가 농담같이 이거 먹고 머리 좋아지면 다 서울대 가게?
음.
<laughs> 뭐 이러는 뭐 이런데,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린 어, 이제 사실 바른 자세, 그죠?
아, 그죠.
긴장 이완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데 도움이 되니까 집중력도 좋아져요. 통증이 줄어들면. 그러니까 바른 자세, 그리고 이제 그다음에 좀 적당한 수면, 그리고 좋은 음식 드시는 거, 어, 특히 단백질 잘 챙겨주는 거, 그리고 당류, 탄수화물, 음료수 이런 거 좀 조심하시는 거, 요 정도만 잘 챙기셔도 여러분들 충분하게 제가 볼 때 건강관리 하시는 무리 없으시니까 막 너무 많은 걸 내가 먹어야 돼 이렇게 해서 막 찾아보시고 스트레스 받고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게 중요하구나. 네. 네. 조금씩 단백질. 어.